관속식물에 대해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관속식물이란 관다발이 뿌리, 줄기, 잎 속에 있으면서 양분의 통로인 체관과 물관으로 이루어진 식물을 말합니다. 관다발을 관찰할 때 쌍떡잎 식물과 외떡잎 식물을 비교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쌍떡잎 식물과 외떡잎 식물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떡잎 식물과 외떡잎 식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떡잎의 개수인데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쌍떡잎 식물은 떡잎이 2장이고 외떡잎 식물은 떡잎이 1장이에요. 줄기의 경우 쌍떡잎 식물은 관다발이 규칙적이고 형성층이 있다는 특징이 있는 반면 외떡잎 식물은 관다발이 흩어져 있고 형성층이 없다는 차이점이 있답니다. 또 뿌리를 보면 쌍떡잎 식물에서는 원뿌리에 겹뿌리가 있는 형태로 나타나는데 외떡잎 식물에서는 수염뿌리로 나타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죠. 육상식물의 경우 잎의 뒷면에는 기공이 존재하는데요. 기공은 내부의 팽압의 변화에 의해 개폐하는 공변세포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기공은 공변세포와 주변의 다른 세포와 함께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기공복합체로 정의할 수 있어요. 이러한 기공복합체는 잎맥의 모양과도 연관이 되는데요. 그물맥을 가지는 쌍떡잎 식물의 경우 기공복합체가 흩뿌려져서 존재하고 나란히 맥을 가지는 외떡잎 식물은 기공복합체가 평행하게 존재하고 있답니다. 여기서 알아두면 좋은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꽃에 존재하는 기공복합체는 향을 분비한다는 사실. 이를 통해 곤충과 같은 생식 매개자를 유혹할 수 있죠. 뿌리, 줄기, 잎 외에도 비교할 수 있는 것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꽃잎의 수입니다. 꽃잎의 수를 보시면 모데미풀은 5장, 노랑무늬 붓꽃은 3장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꽃잎의 수가 4 또는 5의 배수이면 쌍떡잎 식물, 3의 배수이면 외떡잎 식물로 구분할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쌍떡잎 식물과 외떡잎 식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